그런데 이게 누구 거냐라고 따지고 들어가 봤더니 태영건설 씨이오 대표이사 이재규 씨의 개인 가족 부인이 대표이사고 어, 일가 친척들이 이사 감사를 다 장악하고 있는 백 퍼센트 가족회사입니다. 그런데 이 회사가 이 제가 설명드렸지만 SBS 컨텐츠 허브가 SBS의 컨텐츠를 그 판매하는 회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해외 수출도 하고 뭐 이런 과정에서 그 수출할 때 이 음악 같은 경우에 해외 저작권이 없는 경우에 새로 음악을 갈아줘야 돼요. 드라마 같은데, 오에스티 같은데 쓰는 경우에 그런 작업을 하는 음원 재가공 같은 어, 일을 하는 그 회사였습니다. 그런데 이 회사와 독점 계약을 사실상 수의 계약으로 체결을 해서 십삼 년간 어, 엄청난 자금을 몰아준 겁니다. 어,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까요? 이게 서울 상수동, 상수동 요즘 뜨는 동네지 않습니까? 거기 한강변에 인접한 그 동네에 위치한 뮤진트리 사옥입니다. 이게 여기 등기도 뮤진트리 건설 씨이오인 이재규 씨가 오 대 오로 나눠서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. 가족들 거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. 근데 SBS 직원들, 이 내용을 알고 있는 SBS 직원들한테 물어보니까 저거 SBS가 지어준 건물이에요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도대체 무슨 소리냐. 계약 내용을 어디까지 뜯어볼 수 있냐 본 겁니다. 자, 이 내용을 쭉 보시죠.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간추린 거고요. 음. 자, 얼마나 돈을 많이 뽑아갔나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게 이천십팔 년 삼월에 나온 SBS 컨텐츠허브 특별감사 보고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. 어, 그러니까 이 회사는요, 이 뮤진트리라는 회사는 한마디로 컨테, SBS 컨텐츠를 판매하는 컨텐츠 허브를 통해서 돈을 빼먹기 위해서 만든 회사라는 게 그대로 드러납니다. 이천십사 년 보실까요? 총 매출이 십구억인데 컨텐츠 허브를 통한 매출이 십육억입니다. 매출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예요. 그 거래가 없으면 저 회사는 문을 닫아야 되는 거죠. 더 놀라운 건 총 매출 십구억 중에 영업이익이 팔억입니다. 팔억, 칠 점 구팔억. 영업이익률이 사십이 퍼센트예요. 삼성전자가 돈 제일 잘 벌 때 영업이익, 영업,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안팎입니다.
놀랍지 않습니까? 봉이 김선달이 대동강물을 팔아도 이만큼 벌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돈을 마구 뽑아갔습니다. 같은 해에 SBS는 적자가 났습니다. 영업이익률이 이 점 이팔 퍼센트예요. 컨텐츠 허브 역시 차, 찾아보니까 뭐 오 퍼센트 안팎의 수준입니다. 영업이익률이. 그러니까 떼돈을 몰아준 겁니다. 불공정 거래로. 이천십오 년 보십시오. 십구억 매출에 여기는 한 구억 정도 영업이익이 났어요. 영업이익률 사십칠 퍼센트. 좀 덜 했던 이천십육 년도 십칠 퍼센트나 됩니다. 영업이익이. SBS는 적자를 보고. 결국 지상파 방송의 재원 구조를 망가뜨리면서 지상파 방송으로 귀속돼야 될 재원들을 사적 이익, 개인 기업을 통해서 사적 이익으로 다 빼먹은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감사 보고서에 보면 이게 범죄 행위에 해당된다는 점이 명확하게 나와요. 문제점으로 지적해 부적절한 독점 위탁 계약, 계약, 뮤진트리건. 보세요. 회사 설립 직후, 그러니까 이 회사를 만든 직후에 SBS 컨텐츠 허브와 독점 계약을 체결했다. 그리고 회사 매출에서 허브가 차지하는 비중을 볼 때 독점 위탁 용역을 전제로 설립된 회사다. 그렇게 보여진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돈 빼먹으려고 작정하고 만든 회사다 이 말입니다. 결국 이거는 윤세영, 윤석민 부자와 특수관계일 수밖에 없는 수십 년간 인연이 있었어요. 이재규 부회장이. 그 양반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이 지상파 방송의 공적 책무를 이행하는 데 쓰여야 할 재원 구조를 망가뜨리면서 콘텐츠 판매 수익을 다 몰아준 겁니다. 이게 도대체 왜 문제냐 이렇게 지적하시는, 이해를 못하고 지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있을 수 있으셔서 잠시 설명을 좀 드리면, 지상파 방송은 그 수익 규모에 따라서 방송발전기금 등을 내서 어, 그 수익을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공적 책무, 해야 하는 공적 책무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식으로 돈을 빼먹고 지상파 방송의 수익 규모가 위축이 되면 그 공적 책무를 제대로 이행할 수가 없습니다. 결국은 규제를 회피하는 동시에 이 태영건설의 핵심 관계자들은 이런 식으로 사적 이익을 취한 겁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독점 공정거래법 위반 이십삼 조 일 항 칠 호 가목에 해당한다고.